스윙은 수직 스윙처럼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떨어지는 스윙이 아니고 수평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하체는 디디고 있는 상태에서 상체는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수평 스윙을 하는 거예요. 자, L2L로 어깨에서 어깨까지 딱 스윙을 해서 멈춰 보세요. L, 오른발 뛰지 말고 두 발을 다 붙이고 하체를 딱 잡은 상태에서 상체로만 해보세요. 스윙을 작게 해도 돼요. 처음에 발을 밟을 때 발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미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려올 때 오른발이 바닥에서 이렇게 들리잖아요. 들리면 하체가 밀어주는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짓이기는 것 같은 느낌으로 살짝 하면 하체가 훨씬 더 단단하게 지면을 밟고 있을 수 있어요. 천천히 해보세요. 스윙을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